하하, 핑퐁.
허허 핑퐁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코치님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하나요?
오늘은 저희가 백 회전 서비스 화쪽 있죠?
네, 네,
짧은 거 리시브로 할 겁니다.
네,
자세 한번 잡아볼까요?
네,
짧은 거니까 이제 다리가 들어가야 되겠죠 또.
네,
그 다음 처음에는 드롭 커트를 할 거고요. 그 두 번째는 제껴서 이렇게 날리는 거 있죠.
네, 네,
그거로 할 거고요. 세 번째는 플릭 있죠.
네, 네,
플릭을 할 겁니다. 그 첫 번째는 위에서 드롭 커트 할 겁니다.
네, 네,
들어갔죠? 높이 좀 들어야 되겠죠. 회전이니까.
네,
그럼 위에서 커트. 예. 자, 들어가고 위에서 커트. 자, 한 번 더요. 들어가고 위에서 커트. 자, 제가 백 짧은 서비스를 했잖아요.
네.
빨리 들어가야 됩니까? 천천히 들어가야 됩니까?
음, 천천히?
맞습니다.
네,
백 회전 서비스니까 공이 맞으면 돌잖아요.
네, 네,
너무 빨리 들어가서 또 커트하게 되면 공이 나갈 수가 있어요.
음,
그 맞고 공이 이렇게 돌아가죠. 그때 들어가면서 위에서 커트 하시면 됩니다.
네, 음, 네,
자, 준비. 위에서 커트. 준비. 위에서 커트. 이것도 커트가 안 먹으면 날아갑니다.
네,
커트를 조금 더 먹여야지 안 날아갑니다.
네,
자, 위에서 커트. 쭉. 위에서 커트. 쭉. 자, 이게 일 번입니다.
네,
이 번은 제가 뭐 한다고 했습니까? 라켓 제껴서 이렇게 날린다고 했잖아요.
네,
이것도 백 회전이니까 각은 반반하게 돼야 되겠죠.
네,
이 각이 좀 올라가면 날아갑니다. 그 저희 세이커가 원래 이렇게 좀 각을 이렇게 제끼는 게 힘들어요.
음, 네, 네,
펜홀더는 이게 쉽잖아요. 그 세이커는 이게 좀 힘들기 때문에 각을 반반하게를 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
네,
자, 준비. 날리고. 자, 준비. 날리고. 준비. 날리고. 자, 이것도 천천히 들어가야 됩니다.
네,
공이 맞고 딱 돌아가는 거 보일 때 그때 들어가면서 날리셔야 됩니다.
네,
들어가고 날리고 준비 쭉 준비. 쭉. 자, 이게 일, 이 번입니다. 그 삼 번은 그냥 화쪽 있죠.
네.
그냥 바로 플릭을 칠 겁니다.
네. 네.
플릭도 손목을 써서 치는 것도 있고, 뭐 조금 더 안전하게 가, 공하고 러버 가까이 붙어서 치는 것도 있어요.
네.
하님은 좀 가까이 붙여서 치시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.
네.
자, 들어가고. 자, 이것도 화쪽 친다 해가지고 너무 화쪽으로 라켓이 가 있으면 안 돼요. 이것도 조금 안 날아가게 조금 제껴 주시는 게 좋아요.
음. 네.
됐습니까?
네.
자, 여기서 치고. 자, 준비. 치고. 자, 준비. 치고. 준비. 자, 치고. 준비. 치고. 자, 준비. 치고. 자, 한 번 더요. 치고. 오늘도 하나님이 시범 보여야 됩니다.
네. 네.
오늘도 열심히 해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